네, 안녕하세요. 갓세븐의 진영입니다.
눈발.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갓세븐의 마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갓세븐의 영재라고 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갓세븐 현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갓세븐 영훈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네.
그죠?
네, 저희가 갓세븐의 미니 앨범 뭐로 돌아왔죠?
네. Flying Log Arrival로 돌아왔죠.
Arrival.
Alright.
네.
Arrival. 네.
Flying Log 시리즈의 대장정이 드디어 끝나는 세 번째예요.
네, 맞습니다.
세 번째인데 Arrival로 도착을 했으니까 여러분들과 좀 더 가깝게 만나고 싶어서 제가 오랜만에 야외 무대를, 네, The First Stage를 준비해왔습니다.
야외 무대를. 네.
네, 그렇죠.
이렇게 팬분들을 같이 하니까 더
I'm 그럴 수 있지.
뭔가 그거 없잖아.
설레고.
뭐라 해야 되지? 그 힘 맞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 파워.
그 뜨거운 물 없는.
네.